네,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스캘핑 기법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단타 좋아하시고 스캘핑 좋아하시고 데이 트레이딩 좋아하시지만 어떤 원칙이 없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개인 투자자라고 한다면, 내가 전업 투자자라고 한다면 원칙에 의거해서 매매를 해야 합니다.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했을 때 논리적인 근거를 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5가지 원칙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테마의 흐름입니다. 어떤 테마에 당일에 돈이 몰리는지 내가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 원칙은 시간대입니다. 시간대. 저는 이 가장 중요한 원칙이 시간대라고 생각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9시에서 10시까지 거래대금이 몰리는 시간이고 수급이 몰리니까 10시까지 매매하곤 하십니다. 근데 10시까지 매매하지 마시고 시간을 좀 더 타이트하게 잡으셔가지고 9시 10분까지 한번 잡아보세요. 스캘핑 하시는 분들은 9시 10분까지가 매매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몰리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그때 매매를 한다라고 한다면 수익이 많이 날 겁니다. 다만 우리가 원칙이라는 것은 지켜야 원칙인 거죠. 9시 10분 이후에 손실난 내 계좌를 복구하기 위해서 혹은 수익난 내 계좌를 더 불리기 위해서 뇌동 매매를 한다면 그거는 원칙에 어긋나는 행위이기 때문에 본인만의 시간대를 설정하셔가지고 매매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시간대는 9시 10분까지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시간대랑 테마의 흐름, 논리적인 흐름, 돈이 어디로 몰리는지 그거 한번 체크해 볼게요. 우선 오늘 실제 영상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매매한 영상인데 여기 보시면 거래대금 상위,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이렇게 두 개 띄워놨죠. 요 두 개 창으로만으로 우리가 어떤 테마에 돈이 몰리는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동국홀딩스가 상한가를 갔어요. 지금 여기 23.31%라고 돼 있는데 좀 이따 보면 상한가에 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등주인 동국제강이 움직이고, 그 다음 동국CM이 3등주로서 움직이는 그런 흐름입니다. 요거는 인적 분할한 회사죠. 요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샘표식품은 오염수 관련주인데 요거는 이미 시세를 많이 줬잖아요. 그래서 진입을 안 해야지 이런 생각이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요것도 일봉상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삼부토건에 한번 진입해볼까 하는 논리적인 흐름이 잡힙니다. 그러면 나머지 세 가지 원칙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바로 일봉상 차트입니다. 일봉상 차트, 요게 세 번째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원칙이 분봉 거래대금입니다. 다섯 번째 원칙이 호가창의 흐름입니다. 그러면 다섯 가지 원칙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테마의 흐름이죠. 첫 번째, 동국홀딩스, 동국제강, 동국CM에 돈이 몰리는 것을 확인했고, 샘표식품에 돈이 몰리는 것을 확인했는데 요거는 인산가라든지 이미 오염수 관련 대장주들의 시세가 분출된 상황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삼부토건 재건 관련 대장주에 돈이 몰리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대, 지금 9시 3분이니까 딱 매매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나머지 세 가지 원칙은 뭐죠? 분봉 거래대금. 이 3, 4분 됐을 때 분봉 거래대금이 약 한 200억 정도 터집니다. 엄청난 대금이죠. 시작한 지 지금 3분, 4분 채 안 됐는데 9시 5분 전인데 대금이 200억에 몰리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이고, 일봉상 차트를 봤을 때 1차 파동 이후에 2차 파동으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는 이렇게 단기적으로 보면 이런 차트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앞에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기간 scalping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봉상 매물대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초가 매매나 뭐 데이 트레이딩 할 때는 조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짧게 찌고 빠지는 요 scalping 매매에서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어쨌든 일봉상 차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호가창의 흐름입니다. 요거는 뭐 매도 잔량이 매수 잔량보다 2배 이상 많니, 요런 이론적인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 영상을 보시면서 실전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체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들고 온 것이고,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매 이 타이밍을 보십시오. 지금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왔고, 그 이후에 음봉이 나왔죠. 다시 5분선 지지받으면서 양봉으로 아래꼬리 달리면서 전환한 상태에 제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일종 분봉상의 양음양 패턴이죠. 지켜보시면 네, 요때 매수세 들어올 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이죠. 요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지금 정지한 상태입니다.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손이 빨라야 됩니다. 손이. 지금 요 미수 4,000주 하면은 한 1,300만원 될 것 같은데, 여기 5만 주 대량 매수세 들어올 때 바로 제가 물량을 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scalping을 하시면 두뇌 회전이 빨라야 되고요. 손이 빨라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안 된다라고 한다면 나는 눌림목 데이 트레이더가 돼야 돼요. 혹은 스윙 매매나 장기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이 매수세 들어오는 이 덩어리 물량을 보고 들어가는 이 진입 타이밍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반복해서 숙지하시면서 실전에 적용하셔야 됩니다. 진행해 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
체결이 되는 모습입니다.
매수 주문이.
기가 막히게 대량 매수세가 들어옴에 따라 덩어리 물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익절을 언제 해야 되는지 손절을 언제 해야 되는지 그 타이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익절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 길게 5% 10% 먹을 건 아니에요. 1, 2%를 목표로 합니다. 1, 2%를 목표로 하면은 손절 라인은 굉장히 타이트해야 돼요. 본전 손절을 해야 됩니다. 본전 손절. 막 2%, 막 3% 잡으면 그거는 scalping이 아니라 스윙, 데이 트레이딩입니다. scalping은 무조건 본전 손절이에요. 그러니까 즉슨 이 영상을 봤을 때 3,100원이 손절가가 되는 거예요. 27,000주 걸려 있으니까 충분히 제 물량을 소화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한 상태이고, 익절은 어디 해야 되냐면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를 익절 타이밍으로 잡아야 되고, 돌파하지 못하고 매물대 벽에 막힐 때를 2차적으로 익절 타이밍으로 잡아야 됩니다. 이 점을 유의하시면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결되었습니다.
제 평단가는 훼손은 안 하고 있죠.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손절을 안 하죠. 지지해주는 모습이고 27,000주 다시 걸리는 모습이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때죠. 지금 걸려있고 3,200원 매도 물량 확인합니다. 이 물량을 뚫어주면 좋은데 쉽게 뚫어주지 못하니까 한 2.3% 정도 수익을 받습니다. 그래서 방금 23만원 정도 수익을 짧게 봤네요. 그리고 아직 시간이 9시 10분 전이니까 재진입 타이밍 한번 노려봅니다. 네, 지금이네요. 윗꼬리 달리면서 내려올 생각을 안 해요. 원래 조정을 줘야 되는데 이 윗꼬리와 양봉의 싸움이 지속해서 되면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을 보이길래 다시 덩어리 물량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여기 덩어리 물량 체크하시고요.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일시정지를 계속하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덩어리 물량을 체크하시고 이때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아쉽게도 덩어리 물량이 많이 들어오니까 많은 물량이 체결되지 않았는데 운 좋게 걸어놨던 게 체결이 되고요. 다시 한번 제 평단가를 왔다 갔다 하면서 크게 훼손하지 않으면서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이는데 제가 아마 이때 익절을 할 겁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190원이 단기 고점이고요. 네, 이 물량을 쉽게 돌파하지 못하니까 익절을 했죠. 그래서 제가 아까 익절 타이밍 크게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고 따다다다다 상승할 때 그 지점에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익절을 하던가, 혹은 전고점 라인에 매물대 벽이 걸려 있을 때 쉽게 돌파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때 짧게나마 익절하고 나오는 게 맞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 30만원 정도 벌었는데, 물론 30만원이 큰 돈일 수 있고 작은 돈일 수 있어요. 다만 이 돈을 계속해서 내가 지켜내고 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전업 투자자로서 한 달 생활비 정도는 나옵니다. 그래서 1,000만 원 정도로 전업할 수 있고, 물론 저는 한 5천만 원 정도로 매매를 해요. 미수 쓰고 지금은 한 1,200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만 확실한 종목이 있으면은 5천에서 6천 정도 베팅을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렇게 확실하다고 생각 안 했어요. 이미 1차 파동 이후에 일봉상 2차 파동 진행 중이었고 돈이 그냥 몰리니까 잠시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한번 이 영상의 골자를 핵심 내용들을 좀 추려서 말씀드리면 크게 5가지 원칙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테마의 흐름, 오늘 6월 19일 월요일 어떤 테마에 돈이 몰렸나요? 라고 여러분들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처음에 뭐 애경케미칼이라든지 그 다음에 삼부토건 재건주, 그 다음에 동국 관련주, 여기에 돈이 몰렸고 동국 관련주는 들어가려고 했으나 상한가를 치고 동쪽 VI 발동하면서 세력들이 지저분하게 컨트롤 하길래 그 다음에 돈이 몰리고 있는 종목인 삼부토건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내가 논리적으로 말씀할 수 있어야 되고요. 9시 10분 전인 9시 5분에 매매를 마치면서 두 번째 원칙을 지켰습니다. 세 번째 원칙인 일봉상 차트를 분석해 봤을 때 2차 파동이 진행되면서 매물대는 조금 있지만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임을 확인하였고, 분봉거래대금을 봤을 때 9시 4분까지 200억 이상 터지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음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호가창의 흐름을 봤을 때 크게 익절과 손절 라인을 미리 시나리오를 정해야 되는데, scalping이라고 하면은 익절은 1, 2%를 하는 게 원칙이고, 전고점을 돌파할 때 따닥따닥 올라갈 때 매도를 하는 것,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꿀렁거릴 때 매도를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손절은 1, 2% 손절이 아니라 본절 손절, 그러니까 내 평단가에 손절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남겨주신다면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